다리아는 알렉세이의 선량해 보이는 외모와 똑똑함에 끌려 그와 결혼했다. 그들은 모스크바에 살았다. 결혼 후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그들은 알렉세이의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었다. 다리아는 미래의 시어머니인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를 처음 만났다. 그녀는 은퇴한 영어교사였고 첫인상은 엄격하고 까다로운 여성이었다. 시댁에서 살게 되면서 다리아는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의 지나친 간섭을 점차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다리아에게 교육 규칙을 강요했고 그녀의 뜻대로 영어를 공부하고 책을 읽도록 강요했으며 그녀의 옷차림과 화장을 비판했다. 알렉세이는 어머니의 말에 절대적으로 순종했고 다리아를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어머니의 편을 들며 그녀를 나무라곤 했다. 다리아는 숨이 막히고 자유를 잃은 기분이었지만 알렉세이를 사랑했고 그를 난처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참으려고 노력했다. 다리아는 회사 동료인 이리나와 친해지게 되었다. 이리나는 다리아에게 자신의 비슷한 경험을 이야기하며 그녀를 격려하고 조언을 해주었다. 다리아는 몰래 온라인 그림 수업에 참여했고 그림 속에서 기쁨과 해방감을 느꼈다. 시아버지인 미하일 안드레예비치는 몰래 다리아를 도와주었고 그녀에게 좋은 책과 집에서 조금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작은 요령들을 알려주었다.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는 다리아가 그림을 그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컴퓨터를 압수하고 다리아에게 벌로 영어시 한 편을 100번 쓰게 했. 이건 교육적인 목적이란다, 다리아. 네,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야지. 그리고 그림은 시간 낭비일 뿐이야. 네, 나이에 어울리지 않아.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가 엄격하게 말했다. 다리아는 분노와 좌절감을 느꼈다. 하지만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걸요. 제 유일한 취미라고요. 취미? 네, 유일한 관심사는 남편을 잘 보살피고 이 집안의 일원이 되는 것이어야 해. 알렉세이는 그저 묵묵히 게임에만 열중할 뿐이었다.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의 갈등에 끼어들고 싶지 않아 했다. 다리아는 남편의 무관심에 큰 실망을 느꼈. 알렉세이, 당신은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내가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게 보이지 않... 엄마 말이 맞아, 다리아. 우리는 엄마께 감사해야 해. 이렇게 우리를 돌봐주시잖아. 알렉세이는 여전히 게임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으며 말했. 돌봐준다고? 이건 감시야. 당신 어머니는 우리 삶을 완전히 통제하려고 하고 있어. 다리아, 엄마는 우리를 위해서 그러시는 거야. 엄마 말씀대로 하는 게 좋아. 다리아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에게 대들었고 알렉세이는 그녀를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녀를 나무랐. 다리아는 알렉세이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당신은 평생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야, 알렉세이.
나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 다리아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그날 밤 다리아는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 억압적인 환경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찾고 싶었다. 이리나에게 연락해서 도움을 청했. 이리나는 다리아를 자신의 집으로 흔쾌히 맞아주었. 걱정하지 마, 다리아. 내가 도와줄게. 너는 혼자가 아니야. 이리나는 다리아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다. 다음 날 아침, 다리아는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에게 이혼하겠다고 선언하고 집을 나왔. 저는 더 이상 이 집에서 살 수 없어요, 어머님. 저와 알렉세이는 이혼할 거예요. 다리아는 단호하게 말했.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는 충격을 받은 듯 보였다. 뭐라고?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다리아, 너는 우리 아들을 버릴 수... 저는 제 자신을 버릴 수 없어요. 저는 어머님과 알렉세이의 방식대로 살 수 없어요. 저는 자유롭게 살고 싶어. 자유? 네가 원하는 건 방종이겠지. 너는 이 집안의 수치. 그렇게 생각하시든 말든 상관없어요. 저는 제 인생을 살 거예요. 다리아는 더 이상 시어머니의 말에 휘둘리지 않았. 알렉세이는 그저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했. 다리아, 제발 떠나지 마. 내가 다 잘못했어. 어머니께 말씀드려. 이미 늦었어, 알렉세이. 당신은 어머니의 꼭두각시일 뿐이야. 나는 당신을 사랑했지만 당신은 나를 지켜주지 않았. 다리아는 눈물을 훔치며 집을 나섰다. 그녀는 슬펐지만 동시에 해방감을 느꼈다. 새로운 삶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 이리나의 도움으로 다리아는 작은 원룸을 구했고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 그녀는 또한 그림 실력을 살릴 수 있는 그래픽 디자인 회사에 지원했고 면접에 합격했. 다리아, 정말 잘했어. 네가 자랑스러워. 이리나는 다리아를 진심으로 축하해주었. 다 내 덕분이야. 이리나, 네가 없었다면 나는 용기를 내지 못했을. 우리는 서로 도우며 살아야지. 너도 이제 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다리아는 새로운 삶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녀는 회사 일에 열중했고 틈틈이 그림을 그리며 잃어버렸던 자아를 되찾아갔. 이리나와는 계속 연락하며 서로 의지했고 미하일 안드레예비치와도 가끔 연락하며 안부를 주고받았다. 다리아, 너는 잘 지내고 있니? 알렉세이는 네 소식을 궁금해한단다. 미하일 안드레예비치는 조심스럽게 말했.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아버님. 알렉세이에게는 행복하라고 전해주세요. 다리아는 씁쓸하게 웃었. 그래, 알겠다. 너도 행복하렴, 다리아. 네 앞날을 응원한. 1년 후 다리아는 우연히 길에서 알렉세이와 마주쳤다. 그는 낯선 여자와 팔짱을 끼고 걷고 있었다. 여자의 손가락에는 결혼 반지가 반짝이고 있었다. 다리아? 알렉세이가 놀란 목소리로. 다리아는 멈춰서서 그들을 바라보았다. 알렉세이의 곁에 있는 여자는 수줍은 듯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녀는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가 좋아할 만한 얌전하고 순종적인 타입으로 보였다. 알렉세이, 안녕. 다리아는 담담하게 인사했. 어, 잘 지냈어. 너 변한 것 같다. 알렉세이는 어색하게 말을 더듬었. 나는 이제 내 삶을 살고 있어. 너도 행복해 보인. 그래, 이쪽은 내 아내, 소피아. 안녕하세요, 소피아 씨. 저는 다리아예요. 알렉세이의 전 부인이. 소피아는 놀란 눈으로 다리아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알렉세이에게서 전 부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반갑습니다. 소피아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다리아는 소피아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싶었다. 그녀는 소피아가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랐. 소피아 씨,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당신의 삶을 사세요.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말고 당신 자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다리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알렉세이가 당황하며 다리아의 말을 막았. 진실을 말하는 것뿐이야, 알렉세이. 소피아 씨는 아직 젊고 자신의 인생을 선택할 권리가 있어. 당신은 우리 가족을 모욕하고 있어. 우리는 당신과 상관없는 방식으로 행복하게 살 거야. 그래, 너희 방식대로 행복하게 살아. 하지만 소피아 씨, 제 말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을 권리가 있어. 다리아는 그들에게 등을 돌리고 걸어갔다. 그녀는 더 이상 그들의 삶에 관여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찾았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다리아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녀는 자유로웠고 행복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삶을 사랑했다. 다리아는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갔다. 그녀의 작품은 여러 전시회에서 호평을 받았고 그녀는 업계에서 인정받는 인재가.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지금의 삶에 만족했다. 어느 날 다리아는 전시회에서 자신의 작품을 감상하고 있는 한 남자를 만났다. 그는 다리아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네요. 당신의 그림에는 영혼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 그림을 그렇게 봐주시니 기쁘네요. 저는 니콜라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다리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니콜라이. 다리아와 니콜라이는 예술이라는 공통 관심사를 통해 빠르게 가까워졌다. 그들은 함께 전시회를 보러 다니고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니콜라이는 다리아의 과거를 알고 있었지만 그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었다. 그는 다리아의 상처를 이해했고 그녀가 다시 사랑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다리아, 당신은 정말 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당신의 과거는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어요. 고마워요, 니콜라이. 당신 덕분에 저도 다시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다리아와 니콜라이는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며 진정한 사랑을 키워나갔다. 그들은 함께 그림을 그리고 여행을 다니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다. 다리아, 우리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야. 네, 니콜라이.
우리 함께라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다리아는 마침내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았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가정폭력과 억압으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돕는 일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으세요. 다리아의 이야기는 많은 여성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는 그들의 멘토이자 친구가 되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어느 날, 다리아는 이리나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다리아, 너 정말 대단해. 네가 이렇게 행복해져서 정말 기뻐. 이리나가 말했다. 다 네 덕분이야, 이리나. 네가 없었다면 나는 여전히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살고 있었을 거야. 우리는 서로 도우며 살아야지. 너도 이제 내 인생을 살 자격이 있어. 맞아. 나는 이제 내 인생의 주인공이야. 다리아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따스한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그녀의 마음은 평화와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다. 다리아, 너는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 이리나가 궁금한 듯 물었다. 그냥 이 세상을 보고 있었어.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이제야. 그래, 맞아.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 그리고 너는 그 아름다운 세상의 일부야. 다리아는 미소를 지으며 이리나의 손을 잡았다. 고마워, 이리나. 네가 내 친구여서 정말 다행이야. 나도 고마워, 다리아. 네가 내 친구여서 정말 행복해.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다. 그녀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었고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이었다. 다리아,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자. 이리나가 말했다. 응, 그러자. 우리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야. 다리아는 이리나와 함께 찻잔을 들었다. 그들의 찻잔에는 따뜻한 차와 함께 그들의 밝은 미래가 담겨 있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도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었다. 그녀는 자유로웠고 강했고 행복했다.
그녀는 자신의 스튜디오에서 그림을 그리며 가끔씩 창밖을 내다보곤 했다. 창밖에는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녀가 사랑하는 세상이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다리아가 있었다. 그녀는 붓을 들 때마다 자신의 삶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그림에 담았다. 그녀의 그림은 그녀의 삶처럼 밝고 아름답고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다리아는 자신의 스튜디오에서 전시회를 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그림을 보기 위해 찾아왔다. 그 중에는 알렉세이와 그의 새 아내 소피아도 있었다. 다리아, 축하해. 정말 멋진 그림들이야. 알렉세이가 말했다. 고마워, 알렉세이. 너도 잘 지내는 것 같아 다행이야. 다리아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우리는 잘 지내고 있어. 소피아는 정말 착하고 좋은 여자야. 그래, 행복해 보여. 두 사람 모두 행복하길 바라. 너는 정말 괜찮은 거야? 나는 이제 괜찮아. 나는 내 삶을 찾았고 행복해. 다행이다. 네가 행복해져서 정말 기뻐. 알렉세이와 소피아는 잠시 동안 다리아의 그림을 감상하다가 전시장을 떠났다. 다리아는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다리아, 괜찮아? 니콜라이가 다가와 다리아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응, 괜찮아. 이제 정말 괜찮아. 다리아는 니콜라이의 품에 안겨 그의 따뜻한 체온을 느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녀는 현재에 충실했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다리아, 사랑해. 니콜라이가 다리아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말했다. 나도 사랑해, 니콜라이. 다리아는 니콜라이와 함께 전시장을 찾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그림을 설명해 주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과 행복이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었다. 제 그림을 통해 여러분들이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리아의 말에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화답했다. 다리아는 그들의 박수 소리를 들으며 진정한 행복을 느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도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말하고 싶었다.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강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사랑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으세요.
다리아의 이야기는 그렇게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전해지고 있었다. 그녀의 그림은, 그녀의 삶은, 그녀의 목소리는 그렇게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스튜디오 창가에 서서 저 멀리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그녀가 살아온 날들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기대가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속삭였다. 그래, 이게 바로 내 삶이야. 그리고 나는 이 삶을 사랑해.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시처럼 밤하늘에 울려 퍼졌다. 그리고 그 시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다리아의 행복한 삶의 노래였다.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자신의 그림을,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다리아는 붓을 들 때마다 그 사랑을 그림에 담았다. 그녀의 그림은 그렇게 사랑으로 가득 찬 아름다운 세상을 그려내고 있었다. 다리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녀의 삶은 계속될 것이고 그녀의 그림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녀는 그 행복을 세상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 할 것이다. 다리아는 그렇게 자신의 삶을, 자신의 그림을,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영원히 행복하게 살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몇 년 후 다리아는 유명한 화가로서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그림은 전 세계의 갤러리에 전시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작품에서 영감과 위로를 얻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가정폭력과 억압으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돕는 재단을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었다. 재단에서는 피해 여성들에게 법률적, 심리적 지원을 제공하고 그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했다. 어느 날 다리아는 재단의 자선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모스크바를 방문했다. 행사가 끝나고 그녀는 잠시 시간을 내어 자신이 살았던 옛 동네를 찾아 익숙한 거리를 걷다 보니 어느새 예전에 살던 아파트 앞에 도착했다. 아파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많이 낡고 허름해져 있었다. 다리아는 잠시 망설이다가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 계단을 오르면서 그녀는 과거의 기억들이 생생하게 떠올랐다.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의 잔소리, 알렉세이의 무관심, 미하일 안드레예비치의 따뜻한 위로. 다리아는 자신이 살던 층에 도착하여 익숙한 문 앞에 섰다. 문은 페인트가 벗겨지고 낡아 있었지만 여전히 그 위압적인 분위기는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낯선 여자가 나타났다. 그녀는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수수하고 평범한 인상의 여인이었다. 누구세요?
여자가 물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 이 집에 살았던 다리아라고 합니다. 혹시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와 알렉세이는 잘 지내고 계신가요? 다리아는 조심스럽게 물었. 여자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알렉세이는 이혼하고 다른 도시로 떠났고요. 다리아는 충격을 받았다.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나저나 당신이 그 다리아군요. 알렉세이에게서 당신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에 대해서요. 다리아는 놀라서 되물었. 네. 알렉세이는 당신을 그리워했어요. 당신이 떠난 후로 많이 힘들어했죠. 당신이 옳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너무 늦었죠. 다리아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저는 이 아파트에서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를 돌보던 간병인이었어요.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 알렉세이는 이 집을 저에게 주었어요. 그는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어요. 알렉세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다리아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고마워요. 당신도 행복해 보이네요. 알렉세이 말대로 당신은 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제 삶을 살고 있어요. 다리아는 여자와 작별 인사를 하고 아파트를 나왔다. 거리에는 여전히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왠지 모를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날 밤 다리아는 호텔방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녀는 알렉세이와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 그리고 그 낯선 여인에 대해 생각했. 알렉세이는 이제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고 있을까? 그 낯선 여인은 그 아파트에서 행복할까? 스베틀라나 보리소브나는 그녀는 어떤 심정으로 세상을 떠났을까? 다리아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들 모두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삶은 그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오직 그들 자신의 것이라는 것을. 다음 날 다리아는 모스크바를 떠나기 전 미하일 안드레예비치를 만나러 갔다. 그는 여전히 예전의 정원에서 조용히 식물을 돌보고 있었. 다리야, 이게 얼마만이냐? 네가 올 줄은 몰랐구나. 미하일 안드레예비치는 다리아를 반갑게 맞이했다. 아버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 알고 있다. 내 소식은 가끔 듣고 있었지. 네가 자랑스럽구나, 다리야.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버님 덕분에 제가 그 집에서 버틸 수 있었어요. 아니다. 너는 내 힘으로 이겨낸 거야. 너는 강한 아이니. 두 사람은 정원에 앉아 한동안 말없이 차를 마셨다. 침묵 속에서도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아버님, 혹시 알렉세이 소식 아세요? 다리아가 조심스럽게 물었. 알렉세이.
그 녀석 이혼하고 나서 한동안 방황하더니 지금은 저 먼 시골 마을에서 선생님을 하고 있단다. 선생님이요? 다리아는 놀라서 되물었. 그래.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적성에 맞는다고 하더구나. 이제는 제법 행복해 보인다고 전해들었다. 다행이네요. 다리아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다리아, 너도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네가 이렇게 성공한 모습을 보니 나도 기쁘구나. 감사합니다, 아버님. 모두 아버님 덕분이에요. 아니다, 다리아. 네 스스로 이뤄낸 거야. 너는 네 삶의 주인이니. 다리아는 미하일 안드레예비치와 작별 인사를 하고 다시 자신의 길을 떠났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그녀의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 그리고 자신의 재단을 통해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으세요. 다리아의 이야기는 그렇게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아름다운 노래가 되어 영원히 울려 퍼질 것이다. 시간이 흘러 다리아는 자신의 재단을 통해 수많은 여성들의 삶을 변화시켰다. 그녀는 그들의 멘토이자 친구, 그리고 가족이 되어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통찰력을 바탕으로 여성들이 자신의 권리를 찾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왔다. 어느 날 다리아는 재단의 연례 행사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다. 다리아는 연단에 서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진정한 행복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 삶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한때 억압과 폭력 속에서 고통받던 여성이었습니다. 저는 제 목소리를 잃어버렸고 제 삶의 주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안의 목소리를 찾았고 제 삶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했습니다. 다리아는 자신의 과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절망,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했던 노력들을 이야기했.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당신의 삶의 주인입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으세요. 다리아의 연설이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에 감동했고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다리아는 그들의 눈빛 속에서 희망과 용기를 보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해집시다. 다리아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고 힘차게 울려 퍼졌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전해지고 있었다. 그날 밤 다리아는 자신의 스튜디오에서 캔버스 앞에 앉았다. 그녀는 붓을 들고 조용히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녀의 붓끝에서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밝은 햇살이 쏟아지고 희망의 새들이 날아올랐다. 다리아는 그림을 그리면서 자신의 삶을 축복해준 모든 사람들을 떠올렸다. 그녀를 도와준 이리나, 그녀에게 용기를 준 미하일 안드레예비치, 그녀의 삶의 동반자가 되어준 니콜라이, 그리고 그녀의 재단을 통해 만난 수많은 여성들. 고마워요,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저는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리아의 붓끝에서 그녀의 감사와 사랑이 담긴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었다. 그 그림은 그녀의 삶처럼 밝고 아름답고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다리아는 자신의 그림을 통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의 행복을 찾으세요. 다리아의 이야기는 그렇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노래가 되어 영원히 울려 퍼질 것이다. 그리고 다리아는 그 노래의 주인공으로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것이다. 그녀의 삶은, 그녀의 그림은, 그녀의 목소리는 그렇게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었다.